안녕하세요. Auto Scope 채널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은 기아의 베스트셀링 중형 SUV 이천이십육 기아 쏘렌토의 새로운 모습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이 차는 이천이십오 년 칠월 십사 일 한국에서 공식 출시되었으며 업그레이드된 안전 기능, 프리미엄 디자인, 그리고 첨단 기술로 무장애 시장에서 독보적인 위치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자, 그럼 이천이십육 쏘렌토의 매력을 하나씩 파헤쳐 보겠습니다. 먼저 외관부터 살펴볼까요? 이천이십육 쏘렌토는 세련미와 강인함을 동시에 갖춘 디자인으로 눈길을 사로잡습니다. 특히 하이브리드 모델에는 시그니처 trim부터 적용된 새로운 십구 인치 알로이 휠이 추가되어 더욱 스타일리시한 느낌을 줍니다. 기존 그라비티 trim은 이제 X라인으로 이름이 바뀌었는데 블랙 엠블럼과 wheel cap을 적용해 모험적인 분위기를 강조했습니다. 이 X라인 trim은 투박하면서도 고급스러운 외관으로 오프로드 감성을 더해줍니다. 외부 도어 핸들 역시 노블레스 trim부터 터치 방식으로 업그레이드되어 편리함과 현대적인 감각을 더했습니다. 실내로 들어가면 이천이십육 쏘렌토는 한층 고급스러운 분위기를 자랑합니다. 새롭게 디자인된 사스포크 steering wheel과 front door mat pocket까지 확장된 ambient light가 인테리어의 품격을 높여줍니다. 이 조명은 밤에 운전할 때 특히 분위기를 더해주죠. 또한 디지털 키 두 시스템이 노블레스 trim부터 기본 사양으로 제공되어 스마트폰으로 차량을 쉽게 제어할 수 있습니다. 쏘렌토는 오 인승 또는 칠 인승 옵션으로 유연한 공간 활용이 가능하며 특히 이 열과 삼 열의 넉넉한 헤드룸과 legroom은 가족 단위 고객들에게 최적입니다. 고급 trim에서는 가죽 또는 프리미엄 가죽 시트, 전동 조절 기능, 열선 및 통풍 시트까지 제공되어 장거리 주행에서도 편안함을 보장합니다. 엔진 라인업은 다양하고 강력합니다. 이천이십육 쏘렌토는 일 점 육 리터 가솔린 하이브리드 터보, 이 점 이 리터 디젤, 그리고 이 점 오 리터 가솔린 터보 엔진, 총 세 가지 powertrain을 제공합니다. 하이브리드 모델은 이더블유디와 사더블유디 옵션으로 나뉘며 최대 백구십오 킬로와트의 출력과 삼백오십 엔엠의 토크를 자랑합니다. 디젤 엔진은 백사십팔 킬로와트의 출력과 사백사십 엔엠의 토크로 부드럽고 효율적인 주행을 제공하며 이 점 오 리터 가솔린 터보는 이백 킬로와트의 강력한 성능으로 다이내믹한 driving을 원하는 분들에게 적합합니다.
특히 하이브리드 이더블유디 모델은 십구 인치 휠을 장착해도 한국의 친환경차 세제 혜택을 받을 수 있어 경제성까지 챙겼습니다. 안전 기능은 이천이십육 쏘렌토의 가장 큰 강점 중 하나입니다. 모든 trim의 기본으로 적용된 차선 유지 보조 E, 엘케이와 steering wheel grip 감지 시스템은 운전자의 안전과 편의를 극대화합니다. 이 외에도 blind spot 모니터링, smart cruise control, 그리고 최신 운전자 보조 시스템, 에이디에스 이 포함되어 어떤 도로 환경에서도 안심하고 주행할 수 있습니다. 또한 최신 인포테인먼트 시스템은 대형 터치스크린 디스플레이를 통해 애플 카플레이와 안드로이드 오토를 지원하며 블루투스, 유에스비 포트, 무선 충전, 그리고 유브이오 커넥션 서비스를 통한 내비게이션까지 제공합니다. 고급 trim에서는 dual 또는 triple zone 자동 에어컨으로 모든 탑승객이 원하는 온도를 개별적으로 설정할 수 있습니다. 가격은 trim과 엔진에 따라 다양합니다. 이 점 오 리터 가솔린 터보 모델은 프레스티지 trim이 약 삼천오백팔십만 원, 약 이만 오천팔백 달러, 엑스라인 trim이 사천이백육십만 원, 약 삼만 칠백 달러 부터 시작합니다. 이 점 이 리터 디젤은 프레스티지 trim이 삼천칠백오십만 원, 약 이만 칠천 달러, 일 점 육 리터 하이브리드 이더블유디는 삼천팔백구십육만 원, 약 이만 팔천백 달러 부터입니다. 사더블유디 하이브리드 모델은 엑스라인 trim 기준 약 사천팔백팔십팔만 원, 약 삼만 오천이백 달러로 책정되었습니다. 이러한 가격대는 경쟁 모델인 현대 산타페나 토요타 클러거와 비교해도 경쟁력 있는 수준입니다. 연비는 아직 이피에이 공식 수치가 발표되지 않았지만 이전 모델과 비슷한 수준일 것으로 예상됩니다. 예를 들어 하이브리드 모델은 고속도로 주행에서 약 삼십이 엠피지를 기록했으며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피에이치브이는 이십육 엠피지로 추정됩니다. 또한 엑스프로 trim 기준 최대 사천일 파운드의 견인 능력을 갖춰 소규모 트레일러나 제트스키를 끌기에 충분합니다. 이천이십육 쏘렌토는 한국 중형 SUV 시장에서 이천이십사 년과 이천이십오 년 상반기 판매 일 위를 기록하며 그 인기를 입증했습니다. 기아는 이번 업데이트로 가족 중심의 실용성과 첨단 기술, 그리고 세련된 디자인을 완벽히 조화시켰습니다. 이 차는 한국을 넘어 호주 등 글로벌 시장에서도 이천이십오 년 말까지 출시될 예정이니 전 세계 팬들의 기대도 뜨겁습니다. Auto Scope 구독자 여러분, 이천이십육 기아 쏘렌토 어때 보이시나요? 이 차의 어떤 점이 가장 끌리나요? 댓글로 의견 남겨주시고 최신 자동차 소식을 더 알고 싶다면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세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